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됩니다.
됩니다.
잘 됩니다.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갈수록 더 잘 됩니다.
오늘 예레미야 십칠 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따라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라.
의지하라.
한 번 더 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라.
여호와를 의지하라.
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누구일까요? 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그 보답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지금은 코로나, 특별히 오미크론으로 인하여 참으로 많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는 듯합니다. 저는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의 신앙이 마지막 때에 진짜와 가짜를 가려내는 이 중요한 시금석이 되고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가고, 처음에는 집에서 인터넷을 통해서 아니면 휴대폰 앞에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예배를 드렸다고 한다면, 그 신앙이 그렇게 교제가 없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아무래도 현장에서 드려지는 예배와 온도차가 있기 때문에 서서히 서서히 신앙이 많이 식어지고 말았습니다. 이 년이 지난 오늘의 성적표를 보면 모든 교회들이 사실상 반 이상이 성도 수가 줄었다라고 하는 이런 심각한 성적표를 우리가 받아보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지 않는 교회도 있겠고 현상 유지를 억지로 하는 교회들이 있겠지만, 명백한 사실은 데이터에 의하여 보면 분명히 교회들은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미크론이 극성을 부리고 우리의 예배 자리가 움츠러들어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은 지금 이 시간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것이 마땅한 도리인 줄 알고 나왔사오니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의 그 수고와 애씀과 기도와 그 정성이 헛되지 않을 줄 믿습니다.
네.
오늘 이 자리가 은혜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자리가 축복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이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을 향한 정성을 다한 예배가 있기에 분명히 이 자리는 은혜의 자리요, 축복의 자리요, 회복의 자리인 줄 압니다.
아멘.
예레미야 십칠 장은 사실상 예레미야가 일곱 번째 하는 설교의 내용 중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은 언뜻 보면 마치 시편 일 편의 내용을 옮겨다 놓은 것 같은 그 생각이 들 정도로 비슷한 문구들이 등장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일 편을 우리가 생각하면 명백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자와 그렇지 않는 자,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주는 복과 세상을 사랑하는 자의 화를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듯이 오늘 이 예레미야 설교 내용에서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을 따라가고 의지하는 자는 분명히 큰 복을 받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쫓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징계와 화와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분명히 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의뢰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기를 따르고 자기를 믿고 자기를 사랑하는 자에게 반드시 복으로 갚아주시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 전체에서 흐르는 중요한 말씀이 뭐냐 하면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하나님, 예배를 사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끼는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이기에 그에게는 하나님께서 그에 상응하는 축복을 반드시 허락해 주신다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 하니까 무릇 사람을 믿으며 육신으로 그의 힘을 삼고. 여러분, 우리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당시 유다 민족의 상황이지만 오늘 교회를 다니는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이와 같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몸은 교회를 나오고 있지만 이름은 분명히 교회에 올려져 있지만 성도라고 하는 이와 같은 귀한 직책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리고 여전히 아직은 내가 힘이 있을 때 그 힘으로 무엇인가 이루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어서 이어 나오는 문구가 무엇일까요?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을까? 여러분, 예배 자리에 있다고 다 하나님께 마음이 있는 자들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이 예수를 구주로 믿는다고 하면서도 실제는 그것이 구원의 방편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냥 믿는다라고 입술로만 고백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을까요? 결정적인 순간에 마치 가롯 유다처럼 주님을 부인할 자가 얼마나 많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람을 믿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힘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떠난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입니다. 결국은 하나님을 떠난 그 사람에게는 주어지는 것이 저주밖에 없다라고 본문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주받은 인생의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요? 저주 가운데 놓여있는 인생의 모습이 어떤 것일까요? 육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사막의 떨기나무 같다라고 말합니다. 저도 사막을 다녀왔습니다. 이런 사막은 정말 나무가 살기에 적절하지를 않는 거예요. 우기철에나 풀이 올라오지 그렇지 않고는 사막에 식물들이 자라기에는 적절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시든 나무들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이 가시 떨기나무, 이 떨기나무를 가끔씩 보게 되는 거예요. 에, 그래요. 사막의 떨기나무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고, 좋은 일, 마지막 때에 여러분 반드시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에 그때에 우리가 구원의 완성을 이루어야 가야 하는데 그 좋은 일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왜 좋은 일을 보지 못할까요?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떠나 있는 거예요. 사람을 믿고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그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은 저주 아래 놓여 있게 되고, 저주 아래 놓여 있는 삶은 사막의 삶과 같은 것입니다. 결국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이겨내야만이 우기가 오면 다시 우물 덮고 푸른 나무를 낼 수가 있는데, 이 우기철까지 기다리지 못하는 식물들은 다 말라 죽고 만다라는 사실입니다. 광야 간조한 곳, 건건한 땅, 사람이 살지 않는 땅에 살리라. 아무도 살지 않는 이 땅, 버려진 땅, 황폐한 땅, 그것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비참한 모습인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도 힘이 있을 때, 그래도 주변에 사람이 있을 때, 그래도 젊을 때, 뭐 이럴 때는 그 사실을 까마득히 모르고 살아가겠죠. 그런데 시간의 흐름 속 앞에서 누구든지 나이가 들면 힘이 빠져가고 친구들이 떠나가고 힘이 없기에 아무 일도 하지 못하는 상태가 놓일 수밖에 없다는 것. 여러분, 그때에 어떻게 됩니까? 그보다가 더 불쌍하고 추한 인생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끝까지 말씀을 붙잡고 예배의 소중함을 알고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이어가는 그 사람은 시간의 흐름 앞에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늙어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칠 절을 보니까 그러나 역설적인 말을 지금 해주겠다. 반대적인 상황을 말해주겠다. 사람을 믿지 않고 육신의 힘을 믿지 않는 사람의 모습을 말해주겠다는 거죠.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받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마땅한 도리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끝까지 믿음을 부인하지 않고 어떤 상황과 처지 가운데도 예배 자리를 찾고 하나님과의 긴밀한 관계 속에서 어떤 곳에 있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그것이 하나님이 임재하는 장소인 것을 알고 거기서 범죄하지 않고 세상 사람들과 타협하지 않고 믿음을 지켜내는 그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복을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런 사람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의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서 하나님의 예비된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하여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은 사람의 그 삶을 팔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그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 하나님으로부터 복받는 그는 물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아무리 비가 오지 않더라도 간조한 땅이라 할지라도 황무지 같은 땅이라 할지라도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있다면 문제가 없습니다. 비가 오지 않아도 관계없어요. 메마르고 광야 같은 땅도 관계없습니다. 물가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뿌리는요, 물길을 찾아 뿌리를, 뿌리가 찾아가는 거잖아요.
물가에 심겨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며 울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일이 청, 그 잎이 청청하며. 여러분, 얼마나 큰 복인지 알 수가 없어요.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어요. 물가에 심겨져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결실이 그치지 아니하실 것이라. 할렐루야.
아멘.
마치 시편 일 편, 삼 편, 삼 절 말씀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시편의 말씀을 보면 밤낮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임한다. 결국은 이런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가 누구냐 하는 거예요. 늘 주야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바로 이와 같은 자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한다고 말하면서 말은 그렇게 하는데 실제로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를 않아요. 툭탁 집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요즘에는 좀 비유하기가 그하지만 예전에는 이 영상으로 안내해 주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꼭 자기의 성경책과 찬송가를 가지고 왔어요. 툭탁 집사는요, 그냥 일주일 내내 성경 안 보다가 주일 되면은 먼지 앉았던 먼지를 툭툭 털고 그래서 가지고 온다 해서 툭탁 집사라 그럽니다. 여러분, 여기에 계시는 분들은 한 사람도 그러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자가 복을 받는데 그 의지하는 증거가 뭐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서 있는 이 목사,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아무리 시간이 없어도 다른 일은 못해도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일에는 목숨을 걸었습니다. 이미 이렇게 한 지가 꽤 되었어요. 코로나 오기 이전부터 저는 이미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는 일에 그 어떤 목사보다가도 이 부분에는 떨어지지 않으리라 각오를 하고 그렇게 합니다. 제가 가끔씩 바깥으로 나가서 설교를 합니다. 제가 이렇게 성경을 본다고 이야기를 하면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해요. 왜냐하면 그렇게 살지 않으니까.
그래서 말합니다. 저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다른 거 할 일은 없고 그래서 성경만 봅니다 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여러분, 진짜 마지막 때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뭘까요? 홍수시대에 마실 물이 없다는 말이 있듯이 지금은 설교가 널널히 깔려져 있는 이와 같은 때에 제가 성경 설교를 하지 않고 그냥 연구된 설교를 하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래서 성령과 가까이, 성경과 가까이, 성령님과 가까이, 그래서 하나님의 그 감동을 받아서 말씀을 전하려고 그래서 성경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성령의 사람입니까? 아니면 육의 사람입니까? 스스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여러분이 영의 사람이요 생명의 사람이요 진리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도 늘 틈만 나면 성경을 가까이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말씀이 그러한가 상고하는 그런 성숙한 신앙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런 사람은요, 어떤 환경과 처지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요? 뿌리 깊이 믿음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말씀에 깊은 뿌리를 내리고 그 뿌리가 여호와를 향하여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가물어도 문제가 없어요. 요즘같이 얼마나 가문 시기입니까? 영적으로 굉장히 가물고 이와 같은 때에 걱정이나 두려움이 없는 이유는 이미 오래전부터 나는 하나님의 그 말씀에 깊이 뿌리를 내려놓았기 때문에 이런 가뭄이 와도 더위가 와도 흔들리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걱정할 이유가 없다라는 사실. 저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더욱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구절을 보니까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여러분, 여기 부패한 것은요, 치유할 수 없는 상태를 말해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인간이기 때문에 치유할 수 없는 상태, 오늘 찾아보니까 아나시라는 말이에요. 이 아나시는 병들다는 이런 말입니다. 병들어서 더 이상 쓸 수 없는 상황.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를 내리지 못하면 이런 상태에서 그냥 그렇게 살다가 메마르고 간조한 심령으로 끝이 나는 인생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이와 같은 것을 누가 알 수 있겠어요? 오직 하나님만이 아는 거예요. 그 심령이 병들었고 그 심령이 쓸모없는 것이라는 것을 누가 알겠어요? 그런데 이 병든 쓸모없는 몸이 다시 소성함을 입을 수 있는 길이 있으니 그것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인 줄 압니다. 여러분도 늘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고 폐부를 시험하고 각각 그의 행위와 그의 행실을 보응하나니. 심장과 폐부는 히브리인들에게 있어서 인간 감정의 좌소로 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외모로 판단하지 않는 분입니다. 우리의 외모는 그럴싸하고 거룩한 것처럼 이길 수가 있습니다. 성경책을 옆에 끼고 늘 기도의 자리에 가는 것 같고 예배의 자리에 가는 것 같지만 그 마음이 부패하고 그 마음이 사람을 의지하고 육신의 힘을 믿고 나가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걸 누가 알겠어요? 아무도 모르지만 오직 아시는 분이 계시니 그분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 하나님이신 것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고 판단하시는 분입니다. 인간은 속일 수가 있습니다. 열심히 나오면 목사님이 볼 때는 야, 제대로 된 신앙이네. 열심히 충성하면 야, 제대로 된 헌신자네. 그런데 그 마음에 무슨 계획을 가지고 무슨 이유 때문에 한다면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은 속일 수가 없다는 사실. 순수하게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그 십자가 앞에 나를 헌신하고 하나님 앞에 진실된 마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예배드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드리는 자세, 예배드리는 마음, 마음과 뜻과 정성을 누구에게 집중하느냐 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 집중되어질 때 온전한 예배가 될 것이고 온전한 복을 받을 것이고 온전한 은혜가 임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힘들어도 한 시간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 이 복을 받고 이 복이 누려지는 은혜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귀한 생명의 말씀 기억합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줄.